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가방은 어떤 걸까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한 분을 선정해서 예쁜 주얼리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아언니입니다. 가방은 다른 아이템에 비해서 유행 주기가 길죠. 예를 들어 샤넬의 클래식백은 오래되었는데도 아직도 그 인기가 식을 줄 모르는 것처럼 루비통 빅팩처럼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쓰는 제품도 있고 아주 깔끔하게 질리지 않고 무난하게 오랫동안 사랑받는 가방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삼 년 뜨고 있는 명품 가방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프라다 소프트 패딩 나파 가죽 미니백. 얼마 전에 에스파의 카리나 씨가 공항 패션에서 이 백을 들어서 화제가 됐던 그 가방이죠. 카리나 씨 이후에도 프라다 ambassador인 전소미 양도 화이트를 메고 나와서 공항 패션을 완성했습니다. 시크한 룩, 캐주얼한 룩에 여러 룩에 참 잘 어울립니다. 프라다는 각지고 딱 떨어지는 룩이 많은 명품인데 이번 시즌에는 소프트한 느낌의 가죽 가방이 많이 나왔습니다. 패딩이 주는 트렌디함과 카리나 씨가 들었던 블랙 색상은 아주 시크한 느낌을 줍니다. 프라다는 토코노 원단, 즉 나일론과 나파 가죽으로 만든 제품이 유명하죠. 이 제품 역시 나파 가죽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나파 가죽 특유의 질감과 촉감이 느껴지면서 부드럽게 잡혀있는 가죽의 주름이 특징입니다. 정면 로고가 큼직하게 있고 백의 양쪽 측면에는 D링 고리가 있어서 스트랩을 달 수가 있는데 이 스트랩은 백십 센티미터의 넉넉한 길이어서 크로스백, 숄더백, 옷에 따라 다양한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부 안감은 소프트한 가죽으로 유연하고 부드럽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지퍼 형태로 되어 있어서 소지품이 흘러내릴 걱정이 없습니다. 컬러는 블랙, 화이트, 유자노랑, 망고 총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가격은 공홈 기준으로 삼백삼십오만 원. 두 번째는 셀린느 클래식 트리옹프 백 샤이니 카프스킨입니다. 셀린느 ambassador인 리사가 셀린느 팝업 스토어에서 메고 나와서 화제가 된 그 가방이죠. 확실히 리사가 ambassador가 되고 판매량과 상당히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고 있는 셀린느입니다. 리사가 착용하고 나온 제품은 모두 셀린느 제품으로 저는 특히 가방이 예쁘다고 생각했어요. 색상은 리사가 맨 소프트 블루를 포함해서 pebble, sandcastle, 브론즈, limestone, 블랙 등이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십이 점 오, 십육 점 오, 그리고 칠 센티미터로 너무 작지 않고 내부 수납 공간이 세 개와 내부 지퍼가 한 개, 내부 플랩 포켓이 있습니다. 차키나 립스틱, 쿠션 등이 들어갈 자리가 있지만 두껍지 않기 때문에 조금은 튀어나온다고 합니다. 가죽 스트랩은 오십일 센티미터의 길이로 조절 가능한 가죽 스트랩으로 되어 있고요. 숄더백, 크로스백으로 스타일링하기 좋은 가방입니다. 가격은 오백오십만 원. 세 번째는 루비통 온더고 피엠 모노그램 백입니다. 루비통은 우리나라의 여성들이 두 번째로 좋아하는 가방 브랜드죠. 군더더기 없는 직각의 디자인과 자이언트 패턴의 모노그램과 리버스 캔버스 소재를 조합해서 완성된 아이템입니다. 앞뒤로 다른 느낌이 특징이고 크림 베이지 색상과 토론 핸들로 구성된 디자인에 손잡이도 색상이 다릅니다.
가방은 한 개인데 각도별로 다양한 가방이 되는 느낌이랄까요? 루비통은 대부분 끈이 조절 불가인데 이 가방은 캔버스로 된 끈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코인퍼스도 함께 주는 것도 인상적이죠. 내부는 지퍼 없이 통수납이지만 내부에 고리가 있어서 편하면서도 실용성에서도 아주 좋습니다. 가격대는 삼백팔십육만 원입니다. 네 번째는 셀린느 트리옹프 아바백입니다. 지난 시즌에서는 캔버스와 calfskin trimming으로 제작했는데 이번 시즌에는 데님과 calfskin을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캐주얼한 느낌으로 감각적인 style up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데님 소재가 주는 캐주얼함과 셀린느 대표적인 트리옹프 라인으로 고급스러움이 합쳐진 백입니다. 이번 여름에 활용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크기는 이십삼, 십삼 점 오, 육 센티미터로 적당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부 안감도 데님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내부에는 플랩 포켓으로 실용적이고 지퍼 잠금과 조절이 가능한 가죽끈으로 핸드백, 숄더백으로 다양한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루비통의 시그니처를 양각으로 새긴 모노그램 앙프랭트 가죽 소재 다이앤 백입니다. 특징은 두 가지 스트랩을 제공합니다. 가죽 스트랩은 핸들형, 캔버스로 되어 있다는 어깨 스트랩 두 가지로 제공되죠. 캔버스 스트랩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가방은 스트랩으로 많이들 합니다. 캐주얼한 느낌으로도 가능하고 크로스로도 하기에 좋습니다. 하지만 길이 조절은 안 됩니다. 크기는 이십삼, 십육, 팔 점 오로 아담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내부는 파란색, 보라색 느낌의 마이크로 화이버 안감의 소재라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가격은 삼백삼십육만 원. 여섯 번째, 체스트 디올 미디엄 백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에프더블유 시즌에 새롭게 선보인 클래식한 체스트 디올 백입니다. 엠보싱 디테일의 큼지막한 씨디가 눈에 띕니다. 김연아님, 블랙핑크 지수님, 많은 분들이 착용해서 화제가 되었고 크기는 이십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십사 점 오 센티미터의 미디움 사이즈라 수납력이 좋고 골드톤의 금속 장식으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top handle과 더불어 가죽 insert 디테일의 길이 조절이 가능한 탈착식 체인 스트랩을 갖춰 tote나 숄더 백으로 착용이 가능합니다. 잠금 장치는 D 모양과 C 모양의 lock closure로 되어 있고 D letter를 돌려서 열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사백팔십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발렌시아가 크로코다일 엠보싱 LE CAGOLE 스몰 숄더백 핑크. 극도로 유연한 악어무늬 엠보싱의 calfskin이 매력적인 핸드백입니다. 조절식 숄더 스트랩으로 되어 있고 패드는 가죽으로 짠 숄더 패드입니다. 잠금 장치에는 매듭진 가죽 풀러가 있는 지퍼형으로 되어 있으며 앞면에 매듭진 가죽 풀러가 있는 지퍼형 주머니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Aged silver 하드웨어로 디테일을 살려서 독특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탈착형 하트 모양의 거울이 있고 뒷면에도 앞면과 마찬가지로 매듭진 가죽 풀러가 있는 지퍼형 주머니가 있고 내부에 또한 지퍼형 포켓이 한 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calfskin 재질의 가방 같은 경우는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서 관리하시면 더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크기는 삼십삼, 십육, 팔 점 사 센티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삼백구십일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신상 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가방은 어떤 걸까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한 분을 선정해서 예쁜 주얼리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다이아언니 영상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인스타그램 해주세요.